게 맞는 거예요. 자, 판을 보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것은 뭐다? 지금이 플랫폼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플랫폼은 판으로밖에 안 보여요. 국가도 없고 국경도 없어요. 연령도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지금까지 모든 산업은 뭘로? 연령이다, 국가다 이런 걸로 구분이 됐었는데 이제 플랫폼은 뭐다? 그런 영역이 다 사라집니다. 온라인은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맞나요? 온라인 속에 움직이는 유저의 마음을 찾는 거는요, 이거는 이제 경계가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판을 봐야 돼요. 판. 큰 대륙간의 판을 봐야지. 중국이 어떻고 미국이 어떻고 한국이 어떻고 이렇게 이런 관점에서 제조업이 어떻고 유통업이 어떻고 프랜차이즈업이 어떻고 이런 걸로는 절대 답을 못 찾는다. 플랫폼은 전체적인 흐르는 판만 보시면 답이 나와요. 판 속에 답이 나옵니다. 자, 서비스의 만족이나 감동이 아니고 우리가 일반적인 서비스업은 서비스의 감동과 만족이죠. 플랫폼보다 가치의 동질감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서비스업은 만족이나 감동이잖아요. 근데 플랫폼 뭐라고요? 가치의 동질감입니다. 가치가 같아야 돼요. 가치가. 가치의 핵심은 뭐죠? 문화잖아요. 문화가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뭔지를 한번 정확하게 보세요. 여러분들이 서비스업으로 본다면 어떻게 하면 고객을 만족시킬 거냐 보는데 플랫폼 사업은 만족이 아니에요. 뭐다?
가치.
가치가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훈련을 이제는 우리는 해내야 된다. 이해가나요? 그 외에는 없어요. 조직을 다른 걸로 묶을 방법이 없어요. 가치를 지금 묶는 겁니다. 좋아하는 취미로 묶는 게 아니고 좋아하는 정서로 묶는 게 아니고 그건 말짱 도루묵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사업한다? 이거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내하고 뜻이 맞는 사람하고 사업한다? 이것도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뭐가 같아야 된다? 가치가 같아야 돼요. 가치가 같아야 여러분 기업이 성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것은 문화가 같고 가치가 같은 조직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세계를 정복하고 1등이 아니라 영원한 1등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럼 거기 있는 깊이 있는 통찰과 내가 고민을 하고 있느냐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스스로가 그걸 중심에 놓고 고민하고 있고 갈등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아마 여러 가지 숙제가 남아있을 겁니다.